베이직센 이백사 페이지 삼 번 해봅니다. 첫 번째, 일 콤마 이랑 이 콤마 마이너스 삼을 지나고 저걸 보자마자 우리는 문자가 세 개인데 식이 두 개다. 이거 이해할 수 있어야 돼. 내 말 이해돼?
네.
안 된 사람 빨리 얘기해줘.
문자가 두 개인데요.
어,
아, 문자가 두 개인데 식이 두 개인 상태야 지금.
문자 두 개예요?
문자가 세 개인데 식이 두 개인 상태야. 그러니까 저대로는 안 풀리는 상황이야.
음, 아, 아, 예, 네, 네.
안 된 사람 얘기해줘. 어, 자, 우리는 원방을 두 가지로 생각할 수 있거든. 첫 번째는 x 마이너스 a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y 마이너스 b의 제곱은 r제곱.
아, 어,
자, 미지수 몇 개?
세 개.
세 개. 세 개. A, B, R 이렇게. 아, X, Y는 나중에 우리 숫자 넣을 거니까 신경 안 써도 되는 거고. A, B, R 세 개 모르지? 근데 힌트가 두 개 나와 있는 상황이야. 이렇게 분석이 일단 가능해야 돼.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있지. x제곱 플러스 y제곱에다가 플러스 ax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영. 미지수 몇 개?
세 개.
세 개. A, B, C 세 개. 근데 식은 두 개. 이런 그 우리 상황 자체가 인식이 돼야 아, 식 한 개만 더 찾으면 끝나구나 이 생각을 할 수 있는 거라고.
어,
이해되겠지? 근데 그 뒤에 힌트가 뭔가가 있지.
X,
중심이 X축 위에 있네? 위에 거 아래 거 중에 누가 더 쓰, 쓰기 좋을까?
위,
당연히 위에 거지. 왜 중심이 나와 있으니까. 이건 중심은 안 나와 있거든 여기에는. 이해되겠지? 음. 그래서 이걸 폐기하고 요걸로 가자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.
Y는
되겠지? 그 다음에 중심이 X축 위에 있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지?
Y는 영.
Y좌표, 중심의 Y좌표랑 반지름이랑 무슨 관련이 좀 있게 되지. 내 말 이해되겠어? 내 말 이해됐어?
네.
아, 쌤 방금 잘못 얘기하지 않았나?
네?
중심이 X축 위에 있다는데? 그럼 그림을 대충 그려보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돼 있는 거야.
어, Y는 Y는 영.
저거밖에 모르는데.
맞지? Y좌표가 영이죠?
네.
네.
Y좌표가 영인 거야. 그럼 얘는 이제 어떻게 말할 수 있어? x 마이너스 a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y제곱이 되죠. 는 r제곱.
아,
여기까지 접근할 수 있겠어?
네.
자, 여기서 이렇게 접근해서 이해 안 된 사람 얘기해줘. 중심, 중심이 X축 위에 있대잖아.
Y는 영인데.
아, 얘들아, 현상만 보지 말고 쌤이 말하는 이 내용을 잘 들어봐. 중심이 X축 위에 있다니까? 이렇게.
아, 원래 식이.
여기까지 됐어? 그럼 중심의 Y좌표가 영 맞아? 영?
네.
그럼 여기가 원래는 A, B였는데 A, 영으로 발전한 거 보여?
네.
그럼 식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거 맞아?
네.
이렇게 접근해야 되지. 여기서 이걸 외우는 게 아니야. 여기까지 일단 이해된 건가?
네.
그럼 다시 아까 쌤이 여기 앞에서 왜 시간과 공을 들여서 이거 설명했는지 알겠어? 요 밑에 이제 미지수 몇 개야?
네. 두 개.
두 개.
힌트 몇 개야?
두 개.
답이 나오는 거야 이걸로.
와우.
어.
근데 마지막에 원하는 건 뭐지? 원의 넓이니까 실제로는 반지름, 어, 반지름 찾아주세요 이 말이야.
R제곱.
반지름 찾아서 그걸로 원의 넓이 만들어주세요 이 말이 되는 거지. 됐어?
네.